구독! Good. 아, 예, 예.
왜 이렇게 오래 해요? 왜 이렇게 오래 해요?
네?
남자 두 분이서 촬영하니까 좀 외로워 보여요.
네. 외롭습니다.
외롭네요.
그 아프리카 티비의 앵글에 그 약간 인도 여자 같은 여자가 그 끝에 가게 나오는데 저쪽에 있는 나와요.
네. 안 나와요? 안 나와요?
옆에 실제 나오죠.
분이 야간에
아, 이게 틀었네.
아니, 제가 확인하고 하는 거예요.
소주도 안 마시고 그냥 그거만 먹는 거예요.
알아서 먹을게요.
먹어볼까? 그래도 좀 굉장히
이따, 이따 봐. 마이크 꺼져 있는 동안 어땠어?
초조했습니다.
초조했어?
사람들도.
아, 어찌 된 게 아니고, 앞에서 이제 뭐, 치즈를 뭐, 잘라 먹네 뭐 이렇게 하면서 웃으면서 자꾸 그래가지고 앞에서 이제 약간 동물원에 이제 동물 보듯이 어, 그렇게 막 웃으면서 하길래 웃지 말라고 그랬더니 뭐 반말하면서 하시길래 경찰 불렀어요. 예. 그러고 나서 사과하고 가셨습니다. 아니, 저는 원래 근데 싸움 나면은 뭐 무조건 경찰이에요. 싸우면 안 돼요.
그죠, 그죠.